올해 하반기 때부터 이제 열리기 시작하거든요. 더 착착착착 이렇게 단계 단계로.
네. 음. 음. 음.
그래서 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이 아 이제 금전에도 합의가 들고 인연에서도 기인에서도 합의가 들고 사업 문이 열린다.
음. 음. 음.
장사운도 열린다.
음.
어, 소상공인을 했었던 분들도 좀 장사운도 괜찮다.
음. 음.
안녕하세요.
네. 이번에도 선생님 저번에 우리 대박나는 띠로 뽑아오신 우리 양띠분들에 대해서 임인년 하반기 운세 알아볼 건데 일단은 서른두 살 되신 우리 양띠분들부터 한번 순차적으로 가볼게요.
네. 네. 네, 신미생 여러분들.
음.
진짜 내가 봐도 전 봐도 완전히 진짜 힘들었던 분 굉장히 많은데 이 신미생 분들은 하반기 때 되어서 뭐 어떤 투자를 한다든지 이렇게 했었을 때 이득을 보거든요.
음. 음.
내년까지도.
음.
그래서 이분들한테는 그런 것도 잘 선택을 잘 하셔서 투자해도 하신다면 내년까지도 그 기운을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제가 말씀드렸듯이 앞전에 사 년의 운이 있다라고 했거든요.
네. 음.
이제, 이제 막 활 필 거거든요.
음.
음, 네.
어, 좋네요, 이분들. 어. 그 다음이 이제 마흔네 살 사사수?
네. 네.
어.
우리가 사사라면은 조금 별로 뭐 그렇다고 얘기를 하죠.
네.
그래도 괜찮습니다.
음.
이 기미생 분들도 어, 혼자 사시는 분들 많대.
음.
이혼하고 조금 일찍 결혼을 했다든지 이렇게 했었을 적에.
음. 음.
근데 이제 하반기 때는 어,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, 아, 내가 이제 뭐 이렇게 연인들 아니면 재혼수 뭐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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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붙습니다.
음. 어.
내가 늘 운이라는 것은 선택을 잘 하시라고 말씀드렸죠.
네.
그래서 사람이 들어온다고 너도 나도 들어온다고 다 좋다 하시면 안 되고요.
네.
그 중에서 옥석을 가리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들.
어. 그 다음에 이제 오십육 세 되시는 분들이에요.
네, 정미생분들.
네. 음.
앞전에도 영상 찍었지만 늘 용기 내십시오, 힘내십시오 했습니다.
음.
그죠?
네.
이제부터 이분들이 착착착 이제 오십여덟, 오십아홉 수라 하더라도 별로 나쁘지 않게 오십일곱에 진짜 내년에 진짜 굉장히 좋은 운기를 가지고 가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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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문서운, 그리고 뭐 대박기운 막 이런 것들이 옵니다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올해 하반기 때부터 이제 열리기 시작하거든요. 더 착착착착 이렇게 단계 단계로.
네. 음. 음. 음.
그래서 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이 아 이제 금전에도 합의가 들고 인연에서도 기인에서도 합의가 들고 사업 문이 열린다.
음. 음. 음.
장사운도 열린다.
음.
어, 소상공인을 했었던 분들도 좀 장사운도 괜찮다.
음. 음.
이렇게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정미생들 분들은 이제 내년부터 시작해갖고 내후년까지도 이제 쭉쭉쭉 뻗어나가는 운이기 때문에 고생하셨던 만큼 대가를 분명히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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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다음 이제 마지막 나이 육십팔 세예요, 선생님.
네, 을미생.
네. 음.
어, 을미생 분들 작년 수전에서는 어, 신경병, 진짜 노로즈병, 올해도 어, 계속해서 조금 상반기 때까지는 신경 쓰는 일들, 어, 내 몸세, 어, 그리고 걱정거리, 자손의 걱정, 뭐 요런 것들 뭐 여러 가지가 섞여갖고 좀 정신적으로 좀 피폐해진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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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좀 우울감이 굉장히 많았다.
음.
요렇게 들어오는 부분이 있거든요.
음.
근데 하반기 때는 내 중심을 좀 잘 잡으시고, 그리고 조금 활기차게 있잖아, 돌아가거든요.
음. 네.
하반기 때는.
음. 네.
그런데 이분들도 하나는 조심해야 될 거는 내 부모라든지 뭐 이렇게 약간의 요런 내 부모님도 부모님이고 내 주위에, 그리고 내, 특히 내 형제지간들 요런 부분에서도 약간의 조금 상문수 요런 것도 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조금 뭐 하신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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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거는 뭐 본인이 조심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음. 그쵸.
그죠? 그래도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조금 들릴 수는 들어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네.
네.
오늘 또 이렇게 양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양띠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제가 이렇게 조금 괜찮은 띠들을 어, 말씀을 드리면 진짜 이렇게 조금 신명이 나고 그런데 조금 안 좋은 띠를 얘기할 때는 저, 저도 기운이 빠지거든요.
음. 네.
어, 좋은 띠들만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고, 올해 이제 양띠분들은 진짜 하반기 때부터 기운 잘 받으셔서 내년 내후년까지 쭉 이어가셔서 지금까지 못 받았던 운기 잘 받으셔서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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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선생님. 감사합니다. 네.